썬루프 소음으로 입고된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오, 지금은 조금만 움직여도 소음이 나니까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 소리입니다. 이 소리를, 이 소리를 지금 잡으려고 하고요. 소음 문제로 입고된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소음도 잡을 거고요. 그런 다음에 카인원 프로 맥스, 어, 미리 제품 준비했거든요. 국내 전파 인증 받아서 당일 설치되는 카인원 프로 맥스까지 설치하면서, 고객님께서 지금 후방 카메라가 오작동하는 게 A pillar 안쪽에 배선이 뭔가 쇼트가 돼 있었다. 그 다음에 기어봉 앞쪽에 있는 저 재떨이 부분 서랍이 오작동 하신다고 해서 그 부분들 확인해 볼게요. 큐 파이브 소음 문제였죠. 아까 전에 길만 살짝 안 좋으면 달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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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가락, 기억하세요? 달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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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죠? 지금은 제가 브레이크 밟는 소리만 들립니다. 다시 안 나죠? 지금은 무슨 소리가 나냐면 고무 살짝 부비는 소리하고 트렁크에서 살짝 뭔가 이렇게 간섭이 생겨서 울리는 소리, 이렇게 움직일 때도 소음이 났던 차량인데요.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소음 안 나는 거 확인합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소음으로 입고됐는데요. 소음은 일단은 그 덜거럭거리는 소리, 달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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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가락, 이 소리는 잡았습니다. 큰 소리가 잡히면 어쩔 수 없이 작은 소리들이 들립니다. 안 들리던 트렁크에서 나는 작은 소리, 센터 콘솔에서 나는 소리, 시트 부비는 소리. 오늘의 주 목적은 머리 위에서 나는 덜그럭 소리. 지금은 전혀 안 나요. 이게 일반 도로, 길이 안 좋은 도로가 아니고 일반 도로를 다녀도 그 덜그럭 소리가 덜그럭 덜그럭. 지금은 안 나는 거 확인했어요. 두 번째 작업, 카인원 프로 맥스 모니터 교체 진행하겠습니다. 이 필러 탈거해서 후방 카메라 순정 배선이 어딘가가 쇼트가 돼 있는 것 같다고 체크 원하셔서 탈거해서 체크. 그리고 지금 이게 안 되죠? 서랍이 안 닫혀요. 이 부분도 종이가 낀 건지 확인해 볼게요.
카인원 프로 맥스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 좋은 일요일. 일요일날 일하면 센스 있게 평일날 쉴 거예요. 주 오 일 근무는 아직 못하고 있지만 일주일에 하루는 꼭 쉬면서 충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캡틴홍. 이 배선 찝혀 있는 거는 순정 카메라가 아니고 블랙박스 관련된 카메라. 완전 찝힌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이렇게 눌린 부분 보이죠? 블랙박스 카메라. 잘 되죠? 후방 카메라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배선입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카인원 프로 맥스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디오는 전용 공구로 탈거해요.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재떨이 서랍은요, 명암이 껴있어서 오작동 했던 겁니다. 빼냈어요. 지금 잘 돼요. 차량에 매립되는 배선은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어요. 예약제 일 인 시공 캡틴홍. 메인 커넥터 연결할 때는 단차 없이 연결하세요. 단차 없이 커넥터 연결하고요. 흡음 패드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오디오 배선 잘 연결되어 있는 거 한 번씩 더 확인합니다. 순정 모니터 전원잭은 사용 안 합니다. 이렇게 핀 배열 한번 확인하고 엘브이디에스는 연결돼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 순정 지피에스, 포지 안테나, 엘브이디에스 메인 전원잭 준비됐습니다. 볼트도 정확하게 네 포인트 짱짱하게 조립했습니다. 깔끔하죠? 완벽한 핏으로 조립된 마감재. 카인원 프로맥스 모니터도 조립 전에 센스 있게 잡소리 방지 작업을 하고 있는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카인원 프로맥스 전문 설치 캡틴. 카인원 프로맥스 모니터 조립했습니다. 테스트 해볼게요.
어, 네. 엠엠아이 버튼 불 들어오죠.
카드 잔액은 칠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확인한 거면 절반 성공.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나머지 소리 나는 거 확인할게요. 미디어 소스 외부 오디오 입력, 터치, 음악, 내장 메모리. 소리 나는지 체크할게요. 소리 나는지 체크하려고 했는데 지금 에이브이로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혼자서 모드가 바뀐 거니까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세팅을 한다. 어디서? 앱방에 가서 자동차 정보에 가니까 원래 자동차 호스트 매개 변수 구성, 이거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외부 오디오 입력이 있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그러면 다시 자동차 정보에서 원래 자동차 호스트 매개 변수 재생 라인을 네 번째. 지금 네 번째 선택했어요. 그죠? 네 번째. 그러면 계기판도 억스 유지되고 소리 한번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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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아주 잘 나와요. 자, 자, 잘 나옵니다. 유에스비에다가 지피에스 에이피케이 파일 넣어서 강제로 테스트 앱 설치할게요. 지피에스. 아, 네. 건물 내부에서도 수신되는 거 확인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배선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소음하고 이 카인원 프로맥스 작업을 받기 위해서 부산에서 오셨어요. 조금 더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서랍 작동되죠? 서랍은 안쪽에 종이가 껴 있었어요. 지금은 정상 작동됩니다. 카인원 프로맥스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에서 핫스팟 on, 모니터에서 와이파이로 인터넷 연결해서 부채 모양, 인터넷 연결해서 필요한 앱 설치하고 있어요. 내비게이션을 자주 사용한 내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일반에 가면 내비게이션 앱 설정, 어떤 맵을 쓸 건지 티맵이다 이러면 지정해서 티맵을 쓸 수 있어요. 설정에 가면 맨 위에가 와이파이, 그 다음 모바일 네트워크, 블루투스, 일반. 일반에 가면 언어, 내비게이션 앱 설정, 유튜브 음성의 부팅, 이 부팅할 때 뭘로 할 건지 앱을 지정하면 그 앱이 부팅이 됩니다. 쭉 나오죠. 한 번씩 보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세팅을 변경하실 때는 꼭 사진을 찍고 변경하세요. 오디오는 이렇게 돼 있고요. 디스플레이, 순정 후방 카메라 세팅했고요. 원래 구성, 그 다음에 영상은 이렇게 엘브이디에스는 이걸로 돼 있네요. 시스템, 혹시나 유심 받으실 때는 꼭 모니터에 아이엠이아이 값 이용해서 받으세요. 그래야 정상 작동합니다. 퀄컴 육팔공 에스 들어가 있는 여기 아이엠이아이 값 보이죠? 순정 시스템은 순정입니다. 램프 들어오죠? 후방 카메라도 잘 되고요. 외부 오디오 입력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까 세팅했죠? 억스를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 소리가 나요. 음악은 유에스비 두 개 빼놨습니다. 음악, 비디오, 스틱 메모리 연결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설정은 아까 똑같은 톱니바퀴 설정. 디에스피는 듣고 싶지 않은 거를 자를 때 디에스피, 대시보드 디지털 계기판 모드.
폰링크 모니터하고 블루투스 에스피디비티 페어링 이후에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해요. 다음 페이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지금 필요한 앱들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퀄컴이라 워낙 빨라요. 유튜브, 인터넷, 자동차 정보. 아까침에 저희가 음성 관련해서 세팅 여기서 했죠. 원래 자동차 호스트 매개 변수 구성에서요. 기능 선택. 그러니까 뭔가 어쨌든 여기 들어와서 아 뭔가 이렇게 바꿔보고 싶다라는 호기심이 생기면 사진을 찍으세요. 그 다음에 바꿔서 오작동하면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요. 그죠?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 걸 한번 기록으로 남깁니다. 어디 불이 났나 봐요. 도어 디스플레이도 큐 파이브로 바꿨어요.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아주 잘 끝났습니다. 네, 티맵만 업그레이드 하면 끝날 것 같고요. 티맵은요, 여기서 티맵을 사용할 때 혹시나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서 그 스마트폰에서 티맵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아이디, 우리 요금제 변경하고 부가 서비스 변경하는 티아이디로 사용하시고요. 스마트폰에서 티맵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번호 인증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다 됐대요. 제 계정도 지울게요. 계정 지우는 방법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이미지 아이콘 누르고 우측의 화살표 누르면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 삭제할 계정 선택해서 삭제 하시면 됩니다. 삭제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계정 삭제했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폰에서 티맵 사용하는 분들은 티아이디, 사용 안 하는 분들은 번호 인증 받으시면 돼요. 필요한 앱들이 유튜브, 멜론, 지니뮤직 플로를 포함한 다양한 앱들을 설치했습니다. 라디오, 지피에스, 지붕에 있는 순정 연결했고요.
네이버 티맵, 카카오맵, 넷플릭스 다 설치했죠? 앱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할 앱 두 가지가 먼저 열려야겠죠? 티맵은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로그인이 필요 없는 네이버를 하나 깨워 볼게요. 네이버 내비게이션은 로그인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카카오내비도 계정 등록해야 됩니다. 예, 현위치 잘 잡히죠. 영락중학교 바로 앞에 예, 캡틴홍 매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백련산이에요. 저기가 북한산이고요. 여기가 응암 십일 구역 재개발 구역이라 어, 확정돼서 아마 이쪽은 몇 년 후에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 앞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이 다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자, 볼까요? 한글 키보드. 네, 한글 키보드 잘 되죠. 서울역 캡틴홍 매장에서 서울역이 멀지 않아요. 버스로 가도 뭐 삼십 분도 안 걸릴 것 같고 차로 가면 뭐 십오 분이면 갈 것 같은데요. 네, 버스로 가면 삼십 분 정도 걸린다네요. 차로 가도 삼십 분인데요. 어, 오늘 뭐 차가 중간에, 아, 그쪽에 오늘 그 마라톤도 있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안내 시작. 허용. 확인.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단독으로 내비만 쓸 때는 이렇게 소리가 별도 스피커에서 나요. 이러다가 저희가 앱 두 가지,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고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앱의 아이콘 분할 터치. 아, 저는 린씨 목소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인해 볼게요. 건너뛰기. 소리 잘 나죠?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네, 소리 잘 나는 거 확인합니다. 부산에서 오셔서 작업을 깔끔하게 두 번씩 확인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비상등도 잘 되죠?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금주 금연, 컨디션을 관리할 줄 아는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캡틴홍.